안녕하세요. CCAM 뉴스의 이은지입니다. 오늘 굉장히 아쉽네요. 왜 그런지 아세요? 바로 이번 학기의 마지막 뉴스이기 때문이에요. 아쉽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오늘도 저희들이 많은 소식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 소식으로는 중앙 한가족의 밤 소식이에요. 자세한 내용을 정성윤 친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2월 22일 목요일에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중앙 한가족의 밤이라는 축제가 열렸는데요. 이 축제에서는 중앙 선생님들의 멋진 장기자랑과 올해를 마지막으로 중앙에서 보내시는 선생님들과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선생님들의 장기자랑 때에는 모두가 즐겁게 하나가 되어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볼 수 없었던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잘 봤습니다. 선생님들의 색다른 모습까지 정말 정말 놀라웠습니다. 네, 다음 소식으로는 합창반 친구들이 정말 멋진 곳에서 공연을 한다고 하는데요. 궁금하죠? 자세한 내용을 진경 선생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12월은 온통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많은 행사들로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저희 중앙합창단이 정말 큰 연주를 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서울에 있는 예술의 전당 아시죠? 그 중에서도 아주 큰 홀인 콘서트 홀에서 오늘 토요일 3시에 저희 중앙합창단이 연주를 한답니다.
경기 도립 오케스트라와 함께 협연을 하는데요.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는 찬양들로 꾸며지는 무대랍니다. 3시에 시작인데 여러분들도 집에서 기도로 함께 해주시겠어요? 여기 이런 멋진 연주랍니다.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밖에 나가서 우리 학교의 사역을 알리고 또한 아이들의 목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세요.
저도 이때 공연을 하는데요. 크리스마스 이브 때 공연을 해서 그런지 더 뜻깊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소식으로는 저희 학교를 열심히 섬겨주셨다가 이번에 떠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어떤 분들이 떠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중앙에 온 건 너무너무 제 삶에 있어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고 여기서 결혼도 하고 아기도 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축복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있을 때 더 많이 섬겨드리지 못하고 더 많이 베풀지 못했던 거 너무너무 좀 죄송한 마음이 들고, 하지만 항상 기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향도 아니고 선교지도 아닌 미국으로 가게 됐는데 <clears throat> 지금 생각은 일단 그곳에서도 이곳을 항상 기억하고 있을 것 같고 또 이렇게 많이 생각날 것 같고 같이 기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받은 그런 사랑들 그런 것들 많이 기억하면서 살고 거기서 또 열심히 살아서 좋은 소식 전하고 또 그 지역은 떨어져 있지만 그곳에서도 함께 기도하면서 만났으면 좋겠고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저는 길게 하든지 짧게 하든지 해야 되는데 <laughs> 이 시간이 애매해서 <laughs> 지금 잡고 있을 수는 없고 어쨌든 앞으로도 뭐 가기 전까지 <laughs> 그런 얘기 못다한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올해 이제 학업을 시작했는데 학업과 일과 병행하다 보니까 건강을 많이 못 챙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1년 반은 정말 건강한 가운데 학업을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1년 반 정도 학업에만 열중하려고 합니다. 건강한 가운데 학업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그 공동체라는 단어 몰랐어요. 여기 오기 전에. 그래서 그것도 배우고 많은 걸 배우고 한국말 조금 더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세상에선 이런 place 없는 것 같아요. 천국 빼고. 제가 가본 데는. <laughs> So 정말 God bless you.
거창고등학교에 직업 선택의 10계명이 있거든요. 거기 첫 번째가 월급이 적은 쪽으로 가라예요. 10가지가 다 있는데 처음에는 월급이 적은 쪽을 무조건 가라는 건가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말 부르시는 곳이면 돈을 많이 주든 적게 주든 월급이 적은 곳이라도 가라는 말인데 여기 계신 분들이 정말 그 직업의 십계명들을 가지고 품고 오신 분이라는 그런 확신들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들을 겪으시더라도 그것들을 잊어버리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도 다시 돌아올 걸 생각하고 가기 때문에 다녀오겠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나갈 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음에 다시 새로운 신규 교사의 그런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서서 다시 인사할 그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the time here. Really appreciated meeting everyone and learning so much. I hope I can come back someday, and I'll remember you all. Thank you. God bless.
Hello and goodbye. This is Mr. Warner and Mrs. Warner. Say something, Mrs. Warner.
Goodbye, CCA.
We've had a great 2 years. It's been fantastic here. We're going back to Australia, and you need to pray for us because we need to find a home and we need to find a job. But we've had a great time here. We appreciate you and we'll miss you very much.
Yes, we will take some very special memories back with us to Australia, of Korea and CCA. Goodbye.
All right. Bye-bye, and we love you. Bye.
이번에 알바니아 MK 선교사로 떠나시는 장은수 선생님과 최승호 선생님을 만나보겠습니다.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저희는 내년에 알바니아로 가게 되는 가족이에요. 저희 가족을 먼저 소개할게요.
저는 1학년 양반 정석재입니다.
네, 저는 5학년 솔반 최승호 선생님이에요.
저는 2학년 양반 장시훈입니다.
저는 2학년 솔반 장은수 선생님이에요. 저희 둘째 석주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한번 들어볼래요?
안녕. 나는 내년에 알바니아를 가게 되는데 건강하기를 많이 기도해줘. 그리고 4학년 때 다시 만나자. 안녕. 안녕. 나는 내년에 알바니아를 가. 알바니아에서 건강하게 기도해줘. 그리고 나는 4학년, 5학년 때 다시 올 거야. 안녕. 너희가 보고 싶을 거야.
그리고 선생님 가족이 알바니아에 갔을 때 필요한 기도 제목들이 있어. 너희들 기도해 줄 거지? 이 기도 제목은 선생님 아내 되는 최승호 선생님께서 잠깐 말씀해 주실 거야. 잘 듣고 기도해 줘.
저희 가정 먼저 기도 제목은요. 그래서 네, 기도 제목은 내년에 저희가 6월에 아마 떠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년 정도 초부터 해서 2년 정도에 있을 터인데 거기에서 여러 가지 교육과정을 이제 준비하려고 해요. 선교사님 자녀들을 어떤 걸 가르칠지 저희가 깊이 연구하고 그다음 하나님께 또 지혜를 구하고 여기서 여러 가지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가려고 해요. 알바니아는 좀 빈곤하고 좀 가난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좋은 재료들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 준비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도록 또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또 장은 선생님이 좀 지금 갑상선 항진증으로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셨는데요. 계속적으로 또 건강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또 가는 이제 준비 과정에서도 또 건강을 회복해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마워요. 그리고 저는 5학년 솔반 담임 선생님으로서 여러분하고 만났었는데 너무 아쉽고 여러분들이 많이 기억날 거예요. 우리 중앙초등학교가 너무 축복된 학교이고 선생님도 너무 감사했고 여러분들처럼 귀한 가정에서 자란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었던 그것이 정말로 큰 축복이었어요. 선생님도 잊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고 기대해 주세요.
내 기도 제목 잘 들었고 또 석주랑 시온이 이야기 잘 들었죠? 여러분이 우리 가족 기억 잘 해주고 기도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제 즐거운 성탄인데 성탄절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에게 선물로 오신 걸 감사하면서 잘 보냈으면 좋겠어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마지막으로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 또 지연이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기도 제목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요, 골수 이식 후 싹이 잘 나와야 하는데 아직도 싹이 잘 자라지 않는 상황이라고 해요. 만약 싹이 자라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골수 이식을 받아야 하는데 그러면 지연이에게 너무 어려움을 가져다 주는 거라서 이번 골수 이식이 꼭 성공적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으로는요, 지연이 피 속에 혈소판이 부족해서 수혈을 통해 공급을 해줘야 한다고 해요. 근데 요즘 AB형 피가 우리나라에 많이 부족해서 지연이가 필요할 때 공급을 잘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서울의 대형 교회 등에서 조금씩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그래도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고 해요. 혹시 지연이에게 필요한 AB형 피를 가지신 부모님이 계시다면 011-9168-6362로 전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장님을 위해서 계속, 계속 기도해 주세요. 다 아시죠? 원장님의 기도 제목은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교감 선생님께서 인솔하시는 일본 선교 여행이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네, 오늘 뉴스 잘 보셨나요? 오늘 마지막이어서 너무 아쉽긴 한데요. 내일 일요일이 크리스마스니까요. 정말 좋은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까지 CCAM 뉴스의 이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